이번에 아이레시피랑 리틀 트윈스타 콜라보레이션 구성으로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가 나왔답니다. 클렌징 오일은 단독 기획으로 오일 본품 이백 밀리리터에 오일 미니 이십 밀리리터, 그리고 너무 귀여운 헤어핀이 들어있고요. 클렌징 폼은 더블 기획으로 클렌징 폼 본품 두 개에다가 리틀 트윈스타 스티커 다섯 피스가 증정됩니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이레시피는 성분의 찐 진심인 혁신적인 클린 뷰티 브랜드거든요. 화해 설문단 삼백 인을 최초로 모두 백 퍼센트 만족시킨 유일무이 클렌징 오일이라서 더욱 자신있게 추천합니다. 일 회 사용으로도 블랙헤드랑 모공 속 노폐물, 각질, 정돈 제거해주고 성인 여드름성 피부도 매일 쓸 수 있는 클렌징 오일이랍니다. 저도 피부가 예민한데 직접 써보니 정말 순하더라고요. 근데 세정력도 정말 좋았어요. 저는 선크림도 매일 바르고 아이라인 경우에는 워터프루프를 쓰는데요. 클렌징 오일만으로도 싹 세정해주는데 무겁지도 않고 가벼운 텍스처라 늘 손이 가는 제품이랍니다. 안전막 자극 테스트도 완료돼 있어서 아이 메이크업 이렇게 지워도 눈시림도 없더라고요. 이렇게 클렌징하면서 코 부분도 여러 번 롤링해주세요. 그러면 피지, 블랙헤드, 각질도 제거돼서 좋고 특히 세라마이드가 함유되어 있어서 당김도 없고 자주 클렌징을 해도 장벽 무너질 걱정도 없어요. 물을 묻히면 순식간에 급속으로 유화가 진행돼서 잔여감 없이 깔끔하게 클렌징 되는데요. 저분자 바이오 오일이 피부 깊숙이 들어가 요철 없는 매끈한 모공을 만들어줘서 클렌징 후 메이크업하면 들뜨지도 않는답니다. 모공을 막지 않는 non-comedogenic 인증 제품이라 여드름성, 민감성 피부에게도 정말 좋겠죠?
메이크업이 완전 싹 지워졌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아이레시피 폼 클렌징으로 한 번 더 이 차 세안을 해주겠습니다. 완벽해지겠죠?
오일 클렌징이 끝나면 바로 폼 클렌징으로 이 차 세안 해줄게요. 저처럼 이 차 세안 원하시는 분들은 아이레시피 클렌징 폼으로 사용해보세요. 그러면 장벽을 무너뜨리지 않고 당김없이 촉촉하게 세안을 하는 시너지가 발휘된답니다. 사용 방법으로는 적당량을 손에 덜어 충분하게 거품을 내고요. 얼굴에 부드럽게 마사지하듯 문질러준 뒤 미온수로 깨끗이 헹궈내주시면 됩니다.
아이라인이랑 립 전체적으로 싹 다 깨끗하게 지워졌습니다. 피지도 되게 깨끗하게 없어진 것 같아요.
약산성 클렌징 폼이라 민감한 피부에 딱이에요. 아침 세안할 때 사용해도 될 만큼 순하거든요. 향도 시트러스 계열의 상큼한 유자향이라 너무 좋아요. 오중 히알루론산 입자가 촉촉하고 부드러운 거품을 형성해줘서 피부에 자극도 없답니다. 메이크업부터 선크림, 남은 노폐물과 피지까지 깔끔하게 세정되니까 너무 개운해요.
다음 기획 세트는 깃털 쿠션으로 유명한 투쿨포스쿨의 뉴 에어핏 쿠션입니다. 유월 육일까지 하는 올영 세일에서 이십팔 퍼센트 할인 중인데요. 올리브영 단독 기획으로 에어핏 쿠션 본품이랑 쿠션 리필 그리고 미니 컨실러가 포함되어 있어요. 대박이죠? 텁텁함 없는 얇은 피부 표현이 되는 쿠션이라 모공, 요철 피부결에도 밀착 잘 되고요. 세미매트 느낌 나는데 레이어링 했을 때 커버력도 좋더라고요. 피부가 숨쉬듯 가벼워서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답니다. 퍼프도 육각형 형태의 더블 밀착 커버 퍼프라서 뾰족한 부위로 눈가, 코 부위 사용하기 좋고 피부에 찹찹 밀착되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쿠션은 메쉬망 타입이라 양 조절하기도 편하더라고요. 기획 세트로는 포슬린이랑 쿨 페탈, 웜 아이보리 세 컬러 준비되어 있고요. 피부에 맞게 선택해서 사용하시길 추천드려요. 소개해드린 기획 세트 인기템 캡처하셨다가 올리브영 세일 기간 꼭 달려가셔서 득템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